지금부터 제가 부모님께 해드리는 가정의 실천사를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모님 안마해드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안마해드리기가 있고요. 이제 많은 사회로 어머니가 이제 자꾸 등이 쑤시고 뭐 허리가 아프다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어머니께 안마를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제 방 청소하기입니다. 이거는 엄마가 맨날 청소 좀 하라 했는데 제가 너무 금쪽이어가지고 안 해가지고 이번에 새로 해봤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좀 많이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했지만 어쨌든 여기 이렇게 좀 많이 더러워졌다가 이제 하는 과정에다가 다 정리하면 이렇게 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리치 산책시키기입니다. 리치는 엄마가 맨날 일 끝나고 돌아오셔서 산책을 시키셔가지고 좀 같이 산책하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산책해봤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좀 일단 재밌었고 여기 보시면 도훈님도 저번에 함께 산책하셔서 즐겁고 이제 리치도 좋고 저도 좋았습니다. 네 번째는 식물과 동물 밥주기입니다. 이것도 맨날 어머니께서 하셨는데 제가 이제 리치를 산책할 겸 끝나고 물 갈아주고 밥 줄 겸 해봤습니다. 여기 이제 리치랑 이제 새끼 고양이, 여기 식물이랑 이제 여기 고양이가 나 저기 구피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그 외 집안일 하기인데요. 여기는 이제 먼저 이제 집 문을 안 닫아가지고 이제 청소를 날벌레를 청소하고 있는 모습이고, 여기는 그냥 집안 대청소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저기는 수건을 개주고 이제 수다를 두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주제는 가정의 실천 계획표를 하는 것이었고요. 목적은 가정의 행복을 위해 5월은 가정의 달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종 소감은 되게 하는 일이 고되었지만 다음에 정말 뿌듯했습니다. 또 어머니께서 가정 집안일을 할 때 칭찬해 주셔서 기분도 좋았습니다. 이번 수행평가를 통해 깨달은 것이 있는데 속담으로 비유하자면 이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입니다. 어머니는 제가 집안일을 해서 좋으셨고 저는 어머니가 칭찬해 주셔서 좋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짐은 어머니께 더 효도하고 활동지를 저랑 어머니랑 또 만들어가지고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해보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저희의 집안일을 발표하겠습니다. 일단 목차를 설명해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이제 가정일 사진 발표이고요. 두 번째는 마무리와 다짐입니다. 일단 사진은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마당 정리인데요. 이제 마당 정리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저희 집에 있는 마당에서 이제 솔방울이나 막 송진가루 같은 것을 한 곳에 모아 마당을 깨끗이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설거지입니다. 비록 사진은 한 장밖에 못 찍었지만 설거지를 이제 이렇게 보이는 이런 큰 프라이팬이나 이제 제가 쓰는 이제 이런 접시 같은 거를 닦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청소 도와주기입니다. 청소 도와주기는 제가 혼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엄마를 도와주어 청소기를 밀거나 물걸레로 이제 바닥을 미는 그런 것들을 모아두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반려동식물 밥주기인데요. 이것은 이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구피에게 밥을 주거나 이제 저희 집에 있는 식물에게 물을 주거나 아니면 저희 집 강아지한테 물이나 밥을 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환기와 이불 정리인데요. 일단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저희 엄마의 이불과 저의 이불을 둘 다 정리하고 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빨래 정리인데요. 빨래 정리는 일단은 옷을 옷걸이에다 걸어두는 것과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빨래를 개는 것까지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밥 먹기 전에 세팅인데요. 이것은 이제 저 엄마가 밥 먹을 때 밥그릇이나 국이나 젓가락 같은 것을 세팅하거나 제가 먹을 때도 세팅하고 치울 때도 제가 다 치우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신발 정리인데요. 신발 정리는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있는 널브러져 있는 신발을 정리하기도 하고 여기 있는 신발장에 있는 신발도 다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는 먼지 닦기인데요. 먼지 닦기는 TV에 있는 먼지나 보이시는 것처럼 TV 밑에 있는 선반을 닦는 것, 책상을 닦는 것과 침대에 있는 그런 먼지들을 닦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강아지 산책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아지를 산책시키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은 느낀 점입니다. 느낀 점을 말씀해주자면 약 한 달 동안 실천한 것이 신기했다. 이렇게 장기로 해본 것이 오랜만이라 더욱 그런 것 같다. 사진은 모종의 이유로 많이 찍진 못해 아쉬웠다. 그리고 가정일을 하며 부모님이 엄청난 일을 감당하고 있었던 걸 뼈저리게 느꼈다. 또 16일에는 하지 않았는데 난 안 한 걸 보고 다음에는 매일 해야겠다라고 다짐한 계기가 되었다. 가끔은 하기 싫었지만 엄마가 계속 집안일 할 생각을 하니 의지가 불타올랐다. 난 앞으로 계속 집안일을 노트에 적고 실천할 것이다. 입니다. 지금까지 민규의 집안일을 발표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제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정일입니다. 자, 첫 번째는 집 청소입니다. 자, 이렇게 난이도도 나와 있고 걸린 시간도 나와 있습니다. 난이도는 되게 쉬웠지만 그에 반해 걸린 시간은 조금 걸렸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더러웠다가 이렇게 청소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신발 정리. 이거는 걸린 시간도 난이도도 낮았습니다. 이렇게 신발이 별로 없어서 나머지는 다 신발장에 넣고 나머지는 신을 것은 다 정리를 하였습니다. 세 번째, 심부름하기. 이건 난이도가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데도 10분 정도 걸렸고요. 그래서 이렇게 책을 갖고 오고 정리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방 정리. 방 정리는 제가 당연히 해야 될 거지만 그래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걸린 시간은 5분 정도이고요. 난이도도 별 1개입니다. 이렇게 아까 거실처럼 이렇게 더러워졌다가 깨끗해진 모습을 넣었습니다. 다섯 번째, 집 환기시키기. 이거는 진짜로 완전 쉬웠습니다. 이렇게 그냥 창문이나 이렇게 열면 돼서 조금 쉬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소감입니다. 이렇게 난이도나 이런 걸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다 쉬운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건 저희는 평소에 나눠서 안 하고 부모님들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우리가 이렇게 이 활동을 통해 저희가 많은 생각을 얻었고 앞으로 부모님의 심부름이나 이런 걸 하면서 같이 심부름을 나눠서 할 것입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저의 집안일 수행평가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일단 발표 목차로는 1번 신발 정리, 2번 집 환기시키기, 3번 방 정리, 4번 안마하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신발 정리는 언제는 저녁 먹은 후나, 아니, 저녁 먹은 후에 했습니다. 주말 포함해서까지입니다. 이제 걸린 시간은 보통 3분이고요. 장소는 당연히 집안일이니까 집이고 난이도도 별 한 개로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집 환기입니다. 완전 한 시간대는 이제 주말 아침이나 주말 점심에 했고요. 걸린 시간은 보통 약 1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제 창문을 열기만 하는 거니까 별로 걸리진 않았고 이것도 난이도는 별 한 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방 정리입니다. 걸린 시간은 보통 약 15분 정도 됐고 이제 난이도도 별 한 개 정도 되고 이제 한 시간대는 저녁 먹은 후 주말 점심 먹은 후에 했습니다. 이제 4번은 안마기입니다. 이제 한 시간대는 잠 자기 전과 난이도는 별 한 개고 걸린 시간은 보통 약 20분 정도 됩니다. 예, 이제 끝인데 소감을 발표하겠습니다. 사진을 안 찍어서 못 쓴 것도 있지만 이 가정일을 해보니까 맨날 하시는 엄마 아빠께서 정말 힘드실 것 같고 가정일 하시는 걸 보면 도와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좋은 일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5월 가정의 달 맞이 가정의 실천 기록 발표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 집안일은 마당에 이제 잡초가 올라왔잖아요. 이제 슬슬 이제 잡초를 뽑고, 그다음에 엄마 요리 도와주기랑, 그다음에 수저 젓가락 놓기, 그리고 엄마 등 주물러주기 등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제가 마당에서 잡초를 뽑았는데, 자, 아까처럼 제 사진을 보셨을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더운 날씨에 뽑으니까 또 힘들고요. 그리고 잡초가 꽤 많아서 힘들었습니다. 그다음에 엄마 요리 도와주기인데요. 엄마 요리 도와주기는 뭐 볶고 그리고 뭐 칼질하는 것도 있었지만 그 와중에 가장 어려웠던 것은 볶는 것입니다. 볶는데 기름이 좀 튀겨가지고 제가 좀 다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저 젓가락 놓기인데요. 수저 젓가락 놓기는 그나마 난이도가 엄청 쉬웠습니다. 그래도 인간의 귀차니즘이 있잖아요. 귀차니즘 때문에 좀 귀찮아서 잘 안 하려고 했지만 그래도 좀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보다는 좀 쉬웠습니다. 지금부터 제 소감을 발표해 드릴 건데요. 자, 엄마가 이거 말고도 다른 집안일을 엄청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다른 걸 조금밖에 안 했는데도 엄마는 다른 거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밖에 안 했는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좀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엄마가 이거 좀 도와주라고 하면은 좀 도와드려야겠다는 다짐이 생겼습니다. 좀 더 성장된 제가 된 것 같았습니다. 끝! 이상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하는 가정일. 초코 밥주기, 초코에 먹는 모습을 찍었어요. 조금 못생기게 나왔지만 여기 밥그릇이고 여기 먹는 모습을 이렇게 관찰하며 찍었습니다. 두 번째, 신발 정리. 신발 정돈을 했어요. 여기 <clears throat> 가족 신발들을 다 모아서 깨끗하게 정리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놨습니다. 세 번째, 식물 물주기. 제 다육이를 식물을 주면서 그 새싹을 키워나가면서 물을 주었습니다. 네 번째, 밥 준비 돕기. 밥 재료 준비를 도우며 맛있게 만들었어요. 수건 개기. 빨래를 모으며 엄마를 도왔어요. 여섯 번째, 설거지. 그릇이나 후라이팬 등을 닦았어요. 여기 보시면 사진 여기 보시면 여기 그 컵이랑 그릇이랑 수저 젓가락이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역할을 나누며 모두 모두 편하게 생활을 했습니다. 일곱 번째, 화장실 청소. 화장실 변기 커버를 닦았습니다. 일곱 번째, 초코 간식과 장난감 장보기. 초코 생활에 필요한 걸 샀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생각과 느낌 얘기하세요.
<clears throat> 소감은 이 활동 중에 쉬운 것도 있지만 어려운 것도 있었고, 이 수업 중에서 선생님이 가족들의 실과 내용 중에서 가족들의 일을 도우라고 하셨는데, 선생님도 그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해주시는데, 선생님이 이 활동을 하게 해주셔서 더 선생님도 고마우시고, 엄마도 이제 더 편하게, 저희가 쌍둥이다 보니까 엄마도 요번 5월 달에는 더 편하게 계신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다짐은 앞으로도 계속 이 일을 하면 꾸준히 나가 엄마를 더 도와주고 챙겨줄 것입니다.